할렐루야. 오늘 이 한 달도 주님 은혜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 팔 장은 어제 칠 장에 연속되어지는 어, 북쪽에 이제 아수르, 반아수르 정책을 폈던 북이스라엘과 어, 그 아람, 시리아 그 동맹군에 대한 이야기 계속되면서 오늘 두 가지 예언이 이제 펼쳐지는 건 뭐냐면, 첫 번째는 뭐냐면 어, 지금 북, 남유다를 공격했던 북이스라엘과 아람 동맹군이 패망할 것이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그 어, 남유다가 동맹군이 침, 이렇게 침략을 해오니까 누구한테 손을 벌렸죠? 누구에게 도움을 청했어요? 남유다가 앗수르에게 도움을 청했죠. 그러나 오늘 예언은 뭐냐면, 그러나 결국 앗수르에 의해서 너희가 이제 힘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그러나 앗수르도 결국은 뭐 할 것이다? 패망할 것이다. 뭐 이런 어떤 예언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오늘은 첫 번째 일 절로 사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보려고 해요. 일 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큰 서판을 가지고 그 위에 통용 문자로 마헬살랄 하스바스라 쓰라. 마헬살랄 하스바스. 여러분들 밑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주석에 노략이 속하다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사실 앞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아하스에게 분명히 예언을 하셨어요. 어? 어, 위에 북이스라엘과 아람 음, 동맹군은 망할 것이다. 근데 아하스가 이걸 믿어 안 믿어? 안 믿는 거야. <laughs> 이걸 받아들이지 않는 거야. 그러면서 어제 칠 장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하나님께 증거를 구해라 그랬더니, 아, 나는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다. 굉장히 믿음이 좋은 것 같죠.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다는 말이 믿음이 좋아서 하는 얘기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얘기야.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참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하는 건 정말 놀라운 건 뭐냐면, 우리가 거부를 해도 하나님의 열심은 일방적이야. <laughs> 하나님의 은혜의 속성이 그래. 하나님의 은혜는 일방적이야. 주시고 싶은 거예요. 부모가 자녀에게 무조건 다 퍼주고 싶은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어쨌든 간 다윗의 약속의 어떤 이러한 언약 아래에서 계속해서 이 남유다 다윗의 이 그런 어떤 가문에 대해서 축복을 계속 일방적으로 주시는데, 그래서 지금 이 다시 주시는 예언이 뭐냐면 마할 살랄 하스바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어떤 명령을 내리냐면, 너 큰 서판, 이게 큰 서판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처럼 이런 칠판이나 이런 개념이 아니라 동판이에요. 동판, 쇠, 쇠 동판이에요. 그 쇠 동판에다가 어? 이, 이 글자를 써라. 마헬 살랄 하스바스라 써라. 근데 그 썼던 그 말을, 그 이름이 결국 누구의 이름이 되는 거예요?
예, 어제 첫 번째 아들 이사야의 아들 나오죠. 스알야숩이 나왔잖아요. 근데 오늘 또 둘째 아이를 얻게 되는데 그 아들의 이름을 아예 마헬살랄 하스바스라고 아예 이름을 또 거기에 붙여주면서 그 예언을 하나님께서는 지금 다시 한번 재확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일 절에 보면 이것을 큰 서판해 가지고 어, 그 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예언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입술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아예 글로 남기라는 거예요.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의 계시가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 하나님의 계시를 정확하게 받을 수 있도록, 음, 그러니까 명백하게 그 계시를 누구도 부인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계시를 확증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말로 뭐 서로 이야기를 할 때 계약이나 어떤 약속을 할 때, 음, 어떻게 해요? 말로 안 되니까 뭐해? 계약서를 쓰잖아. 사인을 하잖아. 그거 똑같은 거예요. 아예 문서로 남겨서 누구도 이것에 대해서 부인할 수 없는 명백한 계시로 남겨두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계시라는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어, 뭐 신천지에서는 그 그들이 쓰는 그 책이 뭐냐면 요한계시록을 그들 나름대로 각색한 그들이 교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 계시록의 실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실상. 응? 요한계시록의 실상이라고 하는 책을 본 교재로 쓰는데 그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 그리고 우리도 착각하는 게 있어. 계시라고 하는 것은 감춰준 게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계시는 감추어진 게 비밀이 아니에요. 계시라는 말 자체가 reveal, 영어로 reveal, 드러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계시라는 말은 다 밝히 드러난 것이 계시지 그것을 판도라의 상자처럼 이렇게 뭔가 비밀스러운 것이 계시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를 주셨다라고 했을 때 요한계시록, 그죠? 요한계시록, 요한묵시록. 계시록이라는 건 뭐냐면 그 계시록 안에 이미 하나님의 모든 뜻과 계획이 다 드러나 있다는 얘기예요. 누구나 다 알 수 있도록. 근데 요한계시록이라는 책이 왜 우리에게 어렵냐면 이게 문화적인 차이가 있는 거예요. 어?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에 쓰여진 책이에요. 이천 년 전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언어나 문화나 시대나 장소하고 우리가 다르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요한계시록을 받았던 원독자들, 그 소아시아의 그러한 당시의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요한계시록의 내용은 어려운 걸까요? 쉬운 것일까요? 쉬운 거예요. 그게 상징적인 언어로 표현되어 있어서 어렵게 느껴지지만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아, 이거 삼척동자도 아는 그런 언어로 표현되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는 이천 년이 흘러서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이 모든 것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재해석이 필요한 것 뿐이지, 계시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미 다 삼척 동자도 남녀노소 어떤 뭐 일자 무식한 사람도 그냥 딱 보면 아, 이것은 이것이지라고 다 이해할 수 있게끔 주신 것이 뭐다? 그게 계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계시를 풀어가는데 이건 어떻고 어떻고, 아니요, 그럴 필요 없어요. 우리에게 지금 힘든 건 뭐냐면 이천 년이라고는 문화적인 어떤 차이, 시대적인 차이, 역사적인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어쨌든간 여러분, 이 계시는, 음? 하나님의 계시는요, 하박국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어떻게 새기라고 했냐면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새겨라. 그러니까 계시라는 속성이 이거예요. 달려가면서도 읽, 이게 그냥 이렇게 쓱 하고 달려가면서도 그 계시를 보면 아, 이것은 이런 말씀이지라고 이해할 수 있는 것이, 그것이 바로 계시다 라고 하는 이 개념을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쓰라고 하냐면 통용 문자로 쓰라고 그랬어요. 이 통용 문자로 쓰라는 것은 일반 그러한 서민들도 다 읽을 수 있는 글자. 당시에는 문자를 이스라엘 백성들만 해도 세 가지 문자를 썼어요. 당시 신약시대에 히브리어를 썼고요, 헬라어를 썼고요. 그리고 일반 서민들이 썼던 언어가 뭐였죠? 아람어였어요. 아람어. 어. 히브리어는 당시에 어떤 문학적인 글, 문어체 용어였고, 헬라어는 그 당시에 로마 제국의 언어였고, 아람어는 그들, 예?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통용하는 문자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구약적인 개념으로 갔을 때 어쨌든 일반 서민들이 쓰고 사용했던 그 문자를 철, 이 쓰라는 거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청동판에 쇠에다가 철필로, 철필로 기록하라 라고 하는 그런 뜻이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계시란 어떤 특정 계층의 사람들, 배운 사람들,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전달되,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든 사람들이 다 이해할 수 있도록 깨달, 깨달을 수 있도록 주신 것이 계시이다. 음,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도 당신께서도 말씀하시기를 내가 드러내놓고 다 세상에 말했지 숨겨놓은 게 없다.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다라고 한 거예요. 계시는 은밀한 게 아니에요. 계시는 다 드러난 거예요. 숨김없이 드러난 것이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계시는 완성이 된 계시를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신 계시, 완성된 계시가 있어요. 우리 손 안에 있어요. 그게 뭐예요? 그게 성경이에요.
어, 뭐, 뭐 너무나도 일반적인 상식이니까요. 계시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가 있어요. 일반 계시는 뭐냐면 우리가 이 천지만물, 삼라만상, 이 세상을 보면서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멋진 산과 들과 꽃과 나무를 보면서 거기에서 우리가 누구를 느끼냐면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를 느끼죠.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눈앞에 펼치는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을 느끼는 것이 그 일반 계시예요. 근데 그런 계시를 떠나서 우리에게 이미 완성된 특별 계시를 주셨어요. 특별 계시. 그게 뭐예요? 성경 육십육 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시는 이미 이 성경 안에 다 완성이 되어 있고 다 들어있어요. 우리가 가끔 그런 말씀, 그런 얘기를 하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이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요. 사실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미 다 어디 안에 있어? 성경 안에 있어요. 아멘입니까? 성경 안에 있어요. 성경을 가까이 하지 않고 성경을 읽지 않고 성경을 모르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모른다고 얘기하는 것이지, 이미 성경 안에 다 모든 계시와 모든 하나님의 뜻이 다 완성이 되어 있어요. 음? 더 이상의 계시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어? 무슨 저 신천지에서는 뭐 계시록의 실상 그딴 책 필요 없어요. 이미 성경 안에 다 있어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이런 얘기를 했죠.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다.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다. 구원의 완성, 계시의 완성, 말씀의 완성, 바로 이 성경 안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을 가까이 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원하 무엇인지 궁금하십니까? 하나님의 계시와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무엇인지 궁금하십니까? 말씀 안에 다 있어요. 성경 안에 다 있어요. 내 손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어? 동녀처녀 예쁜 줄 모른다고, 분명히 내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지 못한 우리의 우매함이 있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계시록 일 장 삼 절에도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속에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때가 가까움이라. 음, 여러분 오늘도 늘 하나님 안에서 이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읽고 묵상하고 듣고 공부하시는 그런 복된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지금 이 서판에 썼던 그 이름, 그 문자 뭐죠? 마헬, 살랄, 하스바스 네 개의 단어가 합성이 된 거예요. 마헬, 살랄, 하스바스인데 재밌는 건 뭐냐면 마헬과 하스가 똑같은 뜻이에요.
어, 이건 빠르다, 빠르다, 재빠르다. 그리고 살랄과 뭐죠? 뒤에 바스, 이게 바즈, 바스, 바스, 바스가 바즈인데 이게 똑같아. 이게 뭐냐면 전쟁에서 노획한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표현이 사실 똑같은 의미가 두 번 반복되는 거예요. 오늘 밑에 주석에 있는 것처럼 노략이 속하다. 그죠? 마헬과 마헬인데 마헬 하스가 빠르단 얘기고 속하단 얘기고, 그 다음에 살랄과 바스는 노획, 응? 약탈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말이 다시 한번 여기서 반복이 된 거예요. 두 번 반복이 된 거예요. 마헬 살랄 하스바스. 그죠? 그러니까 노략이 빠르다. 결국에 뭐예요? 북이스라엘과 앗수르에게 임하게 될 재앙이, 심판이 곧 임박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그 이름을 다, 다 뒤에 태어난 아들, 이사야의 아들에게 주는데 결국 얼마나 속하냐? 삼 절 볼까요? 내가 내 아내를 가까이 하매, 에, 아니 사 절, 사 절 이는 이 아이가 내 아빠 내 엄마라 부를 줄 알기 전에 다메섹의 재물과 시리아의 노략물이 앗수르 왕 앞에 옮겨질 것임이니라. 그래서 다메섹의 재물은 북이스라엘, 사마리아의 노략물, 응? 이, 어, 이게 다 이제 북이스라엘과 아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동맹군이 앗수르 왕 앞에 옮겨질 것이다. 다 패망할 것이다. 근데 그게 어, 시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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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걸린다는 거예요? 예, 이 그 이름을 가진 아이 마헬 살랄 하스바스, 이사야의 아들이, 둘째 아들이 엄마 아빠라고 말하기 전에, 아이가 태어나서 엄마 아빠라고 어, 이렇게 입을 떼는 것이 언제예요? 보통 한 살, 두 살 미만. 그러니까 일, 이 년 안에 이런 일이 벌어질 거라는 거예요. 그대로 이루어졌습니까? 안 이루어졌습니까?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예, 이때, 이때가 비씨 칠백삼십삼 년, 칠백삼십이 년에 아람이 망하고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망해요. 아수르한테. 근데 이, 이 지금 이사야 선지자에게 주신 것처럼 그 예언의 때가 사실은 칠백, 칠백이십이 년에 망했지만 앗수르의 공격은 칠백삼십삼 년부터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이 예언대로 그대로 성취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섭리는 일 점 일 획도 틀림이 없이 그대로 성취되어지리라 믿습니다. 실제 지금 우리의 삶의 역사 가운데 여러분 말씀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 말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고 늘 말씀을 묵상하시고 읽고 또 연구하고 공부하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온게 분별하여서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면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